안녕하세요, 하나입니다. 네, 오늘은 부자 되는 소비 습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게요. 사람들이 제 유튜브 채널을 보면은 어그로를 끌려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얼마 뭐 이런 제목들을 보고 제가 굉장한 된장녀인 줄 아세요. 정말 짠순이거든요. <laughs> 그래서 오늘 머리도 이렇게 짠순이처럼 해봤고요. 짠순이의 부자 되는 소비 습관, 부자가 되고 싶으시면 이 영상은 꼭 보세요. 네, 돈은 잘 써야 부자가 돼요. 제가 어릴 때부터 이 모든 것들을 다 알고 이렇게 실천을 했으면은 지금 훨씬 부자가 됐을 텐데 지금 이렇게 실천하게 돼서 너무 아쉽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은 저 같은 시행착오 겪지 마시라고 이렇게 영상으로 만들어 봤어요. 먼저 저의 경험담을 말씀드리자면 저는 스무 살 때부터 돈을 벌었어요. 스무 살 때 우연히 잡지 모델도 하게 되고 브이제이도 하게 되고 뭐 그러면서 용돈이 부족하지 않게 들어왔어요. 이제 저희 엄마가 굉장한 짠순이세요. 그래서 그걸 어릴 때부터 보고 배운 게 있어서 저도 이렇게 돈을 막 쓰진 않았어요. 돈을 버는 줄 알겠는데 어떻게 해야 잘 쓰는 건지 몰랐던 거예요. 그냥 먹고 싶은 거 먹고 사고 싶은 거 사고 남은 돈으로 저축을 했거든요. 그때 저는 돈은 항상 벌 수 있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제가 삼십 대 초반에 사기도 당하고 이상하게 일도 끊기고 돈줄이 확 끊긴 거예요. 근데 저는 그냥 원래 쓰던 대로 살다 보니까 일 년에 오천만 원을 썼더라고요. 카드값을 보니까. 저는 일 년 동안 번 돈이 없어요. 이렇게 쓰다 보면은 저는 어느 순간 제가 모아둔 돈을 다 쓰겠더라고요. 정신이 번쩍 났어요. 아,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그래서 그때부터 정말 짠순이의 삶을 시작했습니다. 제가 원래 짠순이는 아니었어요. 사람이 아웃풋이 많으면 인풋이 아무리 많이 들어와도 부자가 될 수 없어요. 제 주변에 많은 부자들을 보면은 정말 다 짠순이 짠돌이에요. 정말 이름 대면 다 아시는 분들도 굉장히 돈을 절약하세요. 하지만 그분들은 어디에 돈을 쓰고 어디에 돈을 절약하는지를 아시고 쓰시는 거예요. 무조건 짠순이 짠돌이가 아닌 거예요. 먼저 쓸데없는 지출을 줄이세요. 제가 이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 생각하고 가계부를 쓰기 시작했거든요. 저는 어플로 가계부를 쓰는데 똑똑 가계부라고 그거 되게 괜찮아요. 이제 가계부를 쓰니까 정말 제가 쓸데없는 돈들을 많이 쓰는 거예요. 저는 한 번도 혼자 살아본 적도 없어요. 부모님 밑에서 살면서 그냥 먹고 입고 이런 걸로만 한 달에 사오백을 쓰는 거예요. 내용을 보면 진짜 한 번만 돌아서서 생각하면은 안 살 것들이에요. 옷이랑 먹는 거에 돈을 많이 썼거든요. 근데 그 옷들을 제가 입냐, 택도 안 뗀 옷들도 굉장히 많았고요. 저는 먹는 것도 제가 먹고 싶으면 일단 이것저것 다 사요. 그리고 한 입씩 먹고 안 먹어요. 이런 쓸데없는 소비를 많이 했는데 그때는 그게 이삼만 원인데 뭐 이게 얼마나 큰 돈이 되겠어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 이삼만 원이 모여서 일 년에 오천만 원이 되더라고요. 제가 그 소비들을 확 줄였거든요. 한 달에 백만 원으로도 생활이 가능하더라고요. 제가 사백만 원 쓸 때랑 백만 원 쓸 때의 느낌은 그렇게 다르지 않아요. 별로 불편할 것도 없어요. 그냥 사고 싶은 거 먹고 싶은 거 좀 한번 뒤돌아서 안 먹고 안 샀을 뿐인데 그렇게 돈이 절약되는 거예요.
가랑비에 옷 젖습니다. 정말 사소한 지출을 줄이시고 꼭 가계부를 쓰세요. 그리고 저는 물건을 하나 살 때도 정말 최저가로 사요. 이게 얼마 차이 안 나는 것 같죠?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이런 작은 돈들이 모여서 정말 큰 돈이 되는 거예요. 제가 물건 싸게 사는 방법 알려드리면은 진짜 짠내 <laughs> 풀풀이고 아 저렇게 짠순이처럼 사는구나 라고 느끼실 거예요. 전 정말 된장녀랑 거리가 멉니다. 된장녀는 저랑 다른 세상 얘기예요. <laughs> 저는 먼저 예를 들어서 뭐 가전제품을 산다. 그렇다면은 검색창에 모델명을 써요. 그리고 쇼핑으로 들어가서 낮은 가격 순을 누르시면은 제일 낮은 가격 순으로 뜨거든요. 저는 이런 식으로 검색을 해서 삽니다. 마스크 제가 저번에 살 때 언니가 알아본 것보다 만 원이나 절약해서 샀어요. 이런 식으로 정말 돈 많이 절약할 수 있어요. 근데 사과 이런 것처럼 모델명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품질이 우수해야 되는 거는 리뷰 많은 순으로 들어가서 리뷰가 제일 좋은 거를 선택합니다. 큐 앤 에이까지 다 꼼꼼히 보고 사요. 항상 남들보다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더 싸게 사거든요. 쿠폰도 꼭 쓰거든요. 있는 쿠폰 없는 쿠폰 다 찾아서 씁니다. 이 쿠폰이 진짜 쏠쏠하거든요. 제가 도움되는 쿠폰을 몇 개 말씀드리자면 페이코 되게 매니아거든요. 페이코 결제 시스템 아시죠? 거기 페이코 앱에 들어가면은 쿠폰들 많이 주거든요. 제가 건강식품 많이 사는 아이허브, 뭐 현대식품관, 그리고 홈쇼핑 쿠폰들 굉장히 많이 줘요. 페이코에서 주는 쿠폰은 중복 할인이 가능해요. 제가 할인 꿀팁들은 앞으로 많이 공유해 드릴게요. 저희 엄마랑 언니들도 뭐 살 때 다 저한테 부탁하거든요. 좀 귀찮긴 한데 제가 소품 팔아서 싸게 사주면은 되게 기분도 좋고 그래요. 카드랑 통장에서 무슨 돈이 얼마나 나가는지 그전에 제가 모르고 살았거든요. 진짜 새는 돈 장난 아닌 거예요. 그거 다 틀어막고 새는 돈 하나도 없습니다. 그리고 저는 외식을 하지 않습니다. 다 제가 해먹어요. 요리를 하다 보면 자존감도 높아지고 재밌어요. 거기다 식비도 절약되고 지갑도 두꺼워지고 일석삼조죠. 거창한 요리일 필요 없어요. 처음에는 정말 간단한 요리들 이런 거 해 드셔보세요. 대중교통을 많이 이용해요. 차는 있지만 제가 운전하는 걸 굉장히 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제가 일부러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이유는 시간을 내서 따로 운동할 필요가 없이 제가 목적지를 가는 동안에 운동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저는 심지어 엘리베이터도 안 타요. 계단 다 걸어 다니거든요. 몸도 건강해지고 택시비도 아끼고 기름값도 아끼고 너무 좋잖아요. 짠순이는 이렇게 하는 거예요. 돈도 아끼면서 내 몸도 건강해지고 이런 건전한 소비 습관이 정말 내 인생을 바꿔줍니다. 제가 만약에 이십 대 때부터 이렇게 생활을 했으면 저 진짜 큰 부자 됐을 거예요. <laughs> 지금 모아둔 돈보다 두세 배는 더 많이 모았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십 대 때는 이런 걸 몰랐어요. 돈을 계속 벌 수 있는 줄 알았고 이렇게 돈을 저축해야 되는 필요성을 못 느꼈었어요. 뼈저리게 느낀 다음에 이렇게 사는 거예요. 이 구독자님들도 돈이 항상 벌 수 있을 거란 생각은 하지 마시고 지금 벌 수 있을 때 최대한 아껴서 내 자산, 시드머니를 모으세요. 그렇다고 무조건 돈을 쓰지 말라는 말은 아닙니다. 저는 정말로 쓸 때는 확실하게 씁니다. 특히 나 자신을 개발하는 일에는 정말 돈을 팍팍 써요. 저는 항상 뭔가를 배우거든요. 영어, 경매, 부동산, 재테크, 유튜브, 그리고 요즘은 주식. 요즘 진짜 주식 공부를 제가 밤새는지 모르고 <laughs> 하고 있거든요. 이거를 진작 했으면 내가 진작 더 부자가 됐을 텐데 너무 늦게 시작했습니다. 주식을 원래 하고 있긴 했지만 이게 공부를 해서 된다고 생각을 못했어요. 근데 그걸 지금 요즘 안 거예요. 진짜 주식 공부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나름 쏠쏠이 벌고 있고요. 요즘 워낙 장이 좋다 보니까 네, 장이 좋을 때는 주식 하셔야죠. 네, 이렇게 나 자신을 업그레이드 하는 데는 돈을 아끼시면 안 돼요. 특히 젊은 분이실수록 더 그렇거든요. 나한테 투자한 이 백만 원이 나의 기술이 되는 거잖아요. 그게 십 년, 이십 년 후에 백 배, 천 배가 될 수 있는 거예요. 돈을 어떻게 쓰느냐, 현명하게 쓰는 것도 정말 중요한데요. 저는 짠순이라고 아예 돈을 아끼고 안 쓰고 이러진 않습니다. 쓸 때는 또 화끈하게 씁니다. 아니, 제가 자식이 있어요? 뭐가 있어요? <laughs> 그렇게 돈 쥐어 잡고 뭐 할 건데요. 제가 사실 이십 대 때 일도 많이 했고 재테크도 열심히 해서 이제 좀 모아놨어요, 나름. 네, 나름 좀 모아놨습니다. 근데 그때는 제가 드라마 한 편 끝나면 나에게 주는 선물이라고 해서 뭐 가방 하나씩 사고 이런 소비를 많이 했었거든요. 지금은 아무리 가방이 사고 싶고 뭐 해도 참습니다. 그걸 참고 참아서 돈을 모아서 제대로 된 거 하나를 삽니다. 이 영상을 보면은 에르메스 버킨 이제 사러 가는 명품 하울 영상이 있잖아요. 제가 그거 막 쉽게 하나 막 산 게 아니에요. 저는 다른 거 사고 싶은 거 몇 번 참아서 그걸 하나 산 거예요. 저한테는 그게 합리적인 소비라고 생각해요. 된장녀가 아니라. 왜냐면 다른 명품 가방들은 중고시장에 내놓잖아요. 완전 반값도 못 받아요. 근데 에르메스 버킨은 구하기도 힘들지만 제가 잘만 쓴다면 중고시장에 내가, 내놔도 가-, 그가 그대로 다 받을 수 있어요. 아, 물론 팔지는 않을 거예요. 하지만 그게 디자인이 바뀌지도 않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제 조카한테 물려줄 수도 있고 계속 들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제 남편도 정말 짠돌인데요. 제 남편은 차라리 안 사면 안 샀지 어중간한 거는 아예 안 삽니다. 모으고 모아서 최고를 삽니다. 왜냐면 그 저희 아버님이 했던 명언이 어, 살 거면은 최고를 사라. 안 그러면은 중복 투자를 하게 돼서 나중에 돈이 더 많이 든다는 거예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저도 보면은 어중간한 가방 몇 개 사면은 또 그 위에 가방이 사고 싶어요. 근데 차라리 최고로 좋은 걸 사버리면 그 밑에 가방은 눈에 안 들어오는 거거든요. 차도 마찬가지예요. 그런 식으로 내가 뭔가를 하고 싶은 게 있으면 참고 참아서 차라리 최고로 질러버리세요. 남들은 야, 그거 할 돈이 어딨어. 아니, 내 수준에 맞는 최고를 찾으시면 되죠. 무조건 남들 기준에 맞추는 최고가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최고를 사시면 되는 거예요. 난 이게 사고 싶은데 아, 이건 너무 비싸니까 요거를 사야지. 이런 소비는 아니라는 거죠. 왜냐면은 나는 또 이게 갖고 싶을 거니까. 이거 사고 이거 사면은 돈이 훨씬 더 많이 드는 거예요. 그거는 합리적인 소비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합리적인 소비를 하기 위해서는 내가 갖고 싶은 거에 최고를 사라. 그러기 위해서 돈을 저축해라. 그리고 제 남편은 정말 나중에 값이 떨어지는 물건은 잘 안 사요. 취미생활을 할 때도 분재가 취미거든요. 근데 남들은 취미생활 하면서 돈을 쓰잖아요. 제 남편은 취미생활을 하면서 돈을 벌어요. 분재로 진짜 돈 많이 벌었어요. 제 남편이 손재주가 좋아요. 분재를 조금만 만지면은 값이 막 열 배로 뛰는 거예요. 취미생활도 하고 돈도 벌고 이렇게 합리적인 소비를 하는 사람의 최고봉이 제 남편입니다. 돈을 흥청망청 쓰는 것도 좋지 않지만 저는 정말 돈을 꽉 쥐어서 안 쓰는 것도 진짜 불쌍한 거라고 생각해요. 폐지 주우시는 할머니, 강남에 건물 있으신 그분은 돈을 이렇게 꽉 쥐어잡고 안 쓰시는 거거든요. 그 돈 누가 씁니까? 자식들이 씁니다. 사위가 씁니다. 아들, 딸이 씁니다. 그게 뭐 하는 거예요? <laughs> 내가 번 돈 내가 써야지. 훌륭한 부모님 밑에서 망나니들이 많이 있거든요. 왜냐면은 시간이 없어서 자식 교육을 잘 못 시키고 돈을 주니까 그래요. 그러면 사람이 돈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돈을 우습게 알고 망나니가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식한테는 돈을 물려주지 말고 돈을 버는 능력을 물려주세요. 그게 정말 최고의 부모님입니다. 저는 짠순이로 사는 이유가 제가 정말 잘 쓰기 위해서예요. 제가 막 부자가 돼서 돈을 막 모아서 얼마 벌고 막 이러기 위해서 짠순이가 아니라 현명한 소비를 하기 위해서 저는 작은 돈들은 굉장히 아낍니다. 무조건 돈이 많아야 되고 막 건물이 있어야 되고 막 빌딩이 있어야 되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내가 하고 싶은 거 할 수 있고 내가 사고 싶은 거 살 수 있는 이런 게 정말 부자 아닌가요? 뭐 그렇게 돈이 많아야 되나요? 우리 마음가짐이 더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부자로 가는 가장 중요한 거는요, 우리 뇌한테 너는 부자라고 얘기를 해주세요. 우리 뇌가 우리 생각 이상으로 정말 신비한 능력을 갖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저는 일어나서 거울을 보고 나한테 얘기를 해요. 너는 어떠한 사람이 될 거야. 웃으면서 긍정적으로. 그러면은 우리 뇌가 그거를 받아들여요. 그래서 내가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을 하는 거예요. 저는 제가 했던 말들이 이루어지지 않은 게 하나도 없어요. 매일 아침에 거울을 보고 나한테 얘기를 하세요. 너는 어떠한 사람이 될 거야. 밝은 에너지로. 그러면 우리 뇌가 우리를 그런 사람이 되도록 이끌어줍니다. 매일 아침 나한테 너는 부자가 될 거야. 얘기를 하면은 우리 뇌가 우리를 부자가 되도록 이끌어줄 겁니다. 당신은 부자가 될 겁니다. 네. <laughs> 오그라드나요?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앞으로의 영상이 기대가 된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